부먼입니다. 자, 오늘도 찾아온 악열, 처음 제가 자작한 악마의 열매 파쿠르입니다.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보려고요. 방송을 찍으면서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 자, 일단 먼저 3인칭부터 풀어주고 파쿠르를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인크래프트가 요즘에 렉이 많이 걸리는 것 같아요. 아, 맞다. 블럭을 뽑아야 되는데. 이게 파쿠르. 여기서 나온 블럭이 있는 대로 가서 파쿠르 하면 됩니다. 저는 황금블록, 금블록이에요. 자, 금블록이면 여기에요. 죽으면 여기로 떨어지면 돼요, 이거. 이걸 다 깨면은 능력 교환권을 얻어요. 그러면은 그걸로 악마의 열매 능력을 4가지로 뽑아요. 능력 뽑기권 아주 쉽게 얻었네요. 예, 제가 자작한 맵인데 너무 쉬워요. 좀 바꿔야겠나? 뭔가 안 바꿔도 될 것 같은데 일단 깼으니까 여기다 이거 넣어놓고 능력 교환권, 아, 능력 뽑기권이니까 능력. 아, 맞다. 내가 만든 규칙이었지? 제가 만든 규칙으로 파쿠르 하나 더 해야 돼요. 한 번에 2개 해야 돼요. 이게 제가 너무 쉽게 만들다 보니까 좀 어렵게 해야 돼요. 철블럭 나왔으니까 여기에요. 자, 오, 갑자기 제 핸드폰이 확 뚫려졌어요, 화면이. 그리고 제가 가끔 제가 유튜브를 많이 보기 때문에, 많이 보기 때문에요. 혹시 몰라요. 됐다. 그래서 가끔 영상을 찍을 때 진동이 오거든요. 진동이 올 때 제가 말하는 걸 방해하거든요, 진동이. 그래서 진동이 안 나오는 시간대에 영상을 찍고 하려고요. 능력 뽑기권 2개니까 이렇게 나와요. 하나를 뽑아도.
아, 이거 능력 뽑기권이네. 일단은 좋게 나왔어요. 근데 뭐 다른 능력이 없어요. 다 공격 스킬 뿐이에요. 버프 스킬 같은 게 없어요. 일단 이거 야사타니노 마가타마고요. 이거 고무고무노 킹콩건, 고무고무노 게틀리, 제트는 아니네요. 고무고무노 레오바주카? 아, 레오바주카 맞는 것 같아요. 영어를 잘 모르긴 해서. 아, 맞다. 여기서 이제 갑옷을 뽑아요. 아, 안 돼. 아, 맞다. 일단 갑옷은 가진 거 없다. 아, 좋은 게 신발밖에 안 나왔어요. 안 돼. 내구도 망헛다. 어떡하죠? 검이라도 제대로 나와야 되는데. 금의 날인가? 아니, 처음에도 파쿠르 할 때 금인데? 금이었는데? 아, 능력 뽑았다. 자, 그리고 이제 결장으로 가면 됩니다. 결장은 결투장이에요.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일단 먼저 몬스터를 뽑아야 돼요. 제가 한번 알려드릴 게 있어요. 이게 제가 뽑기로 방금 나온 몬스터를 그 몬스터 여기 개수마다만 가져가요. 64개 이런 30개 이런 걸로 다시 플러스가 안 되고요. 뽑았던 대로만 해요. 이 개수가 있잖아요. 스켈레톤은 20, 블레이즈도 20, 동검이 10마리 이런 식으로만 해요. 자, 뽑습니다. 진짜 금의 날인가 보다. 어떻게 금 쓰는 애가 나오지? 아, 오, 또 허, 또 돼지가 어디? 아, 금칼 내구도 썼어요. 안 돼. 자, 일단은 능력 교환권은 넣어놓고 능력 세팅할게요. 이렇게 모든 준비를 마쳤다. 아, 아니구나. 아직 안 한 게 있어요. 몬스터. 몬스터 아까 돼지 pigman, 아, 좀비 pigman 나왔죠? 좀비 pigman은 16마리. 질 수도 있겠다. 갑옷이 그다지 좋게 나오지 않. 자, 그럼 일단은 소환하려면 게임 모드를 써야겠죠? 그때 공격할 수도 있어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딱 16마리. 그리고 전 여기서 있고 한 마리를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때리죠, 얘네들은. 하지만 여기서 한 대 딱 때려주면 뭐지? 오케이. 이렇게 하면 너무나 쉽죠. 제가 검 갖다 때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꿀재미를 위해서 대갈빵. 괜히 때렸나? 야사타니노 마가타마. 이 자식. 꺼. 고무고무 개틀링! 고무고무 레오바주카. 가 도망가셈. 고무고무 킹콩건! 헐. 기반함 하나 뚫었어요. 근데 이겼다. 왜 이렇게 빨리 이겼지? 하긴 돼지피검에는 금칼이니까. 근데 황금검 이것도 데미지가 아마 나무검이었나? 그 정도인가? 그럴 수도 있겠는데 이 킹콩건 이게 정말로 좋은 것 같아요. 이거 핵 사기입니다. HP 20 한 방에 보냈어요, 킹콩건은. 그것도 한 10명? 9명? 6명 그 정도 되는 수를. 네. 그리고 쿨 타임도 그렇게 길지 않아요, 파워보다. 그리고 이 레오바주카 이거 때리기만 하면은 20 HP도 백이에요, 그냥. 다이아몬드 갑바 입은 애도 이길 텐데. 아닌가? 못 이길 수도 있는데 그건 다음 편에 알아서 제가 알려드리죠. 그리고 이제 클로징을 하겠습니다. 근데 너무 쉽게 끝났다. 질 수도 있을 줄 알았는데. 자, 그럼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영상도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